지난 22일 중국 장시성의 한 주택에서 촬영된 영상입니다. 주택 마당에 멈춘 흰색 차량, 조수석 문이 열리고 여성이 내리는데요. 금방 볼일을 보고 나올 모양인지 문을 닫지도 않고 열어뒀습니다. 이어 뒤따라 내리는 운전자, 그 역시 문을 열어두고 내리는데요. 그런데 이 차 무언가 이상합니다. 앞으로 스르륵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운전자도 조수석에 앉아있던 일행도 모두 차에서 내렸는데 점점 더 앞으로 이동합니다. 심지어 경사로에 진입하자 속도까지 붙어 빠른 속도로 굴러가는 차량. 양쪽 앞문이 활짝 열린 채 아무도 보지 않는 질주를 이어가던 차량. 나무에 쾅! 부딪히고 말았는데요. 이어 차량은 강에 막아둔 울타리를 또 들이받고 나서야 완전히 멈출 수 있었습니다. 뒤늦게 사라진 차를 발견하고 달려온 운전자. 서둘러 사고 현장으로 뛰어가 보지만 이미 한참 늦은 후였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운전자는 금방 차로 돌아올 것이기 때문에 내리기 전 주차 브레이크를 걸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해당 사고로 차량이 입은 피해 규모는 현재 불분명하지만 다행히 다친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주차 브레이크를 걸지 않고 주차를 했다가 차량이 경사를 따라 그대로 굴러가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차량 안에 운전자가 없으면 통제할 수 없는 데다 밖에서 사람이 막는 것도 불가능하기에 평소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